안녕하세요. 제슨맘 장성숙이에요. 원래 카메라 위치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였었는데 요 뚜껑을 달았을 때 높이가 조금 문제가 되더라고요. 여기는 밑으로 이렇게 축 처져서 얘가 여기밖에 높이가 안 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출력물 수정을 하고 그래야 돼서 방법을 바꿔봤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방열판 위에다가 체결을 했는데 얘가 뜨거워지는 애라서 여기다 놓는 게 현명한지는 조금 퀘스천이긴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 부분을 요게 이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었거든요. 연결이 돼 있었는데 요걸 잘랐어요. 잘라서 두 토막으로 내고 여기 선 조정하는 거 해주고 워셔라 그러나 와셔라 그러나 와셔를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주고 얘를 고정을 시켜봅니다. 이거는 뺐다 꼈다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럭저럭 뭐 좋으네요. 이게 그러면 이제 연결을 하면 <laughs> 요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높이가 방열판 하나를 얹을 수 있는 높이가 나오면 좋은데 방열판 얹을 높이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러면 또 여기를 또 잘라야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 <laughs> 일단 이렇게 완성을 하고, 어제 이제 이거 움직이는 거를 조이스틱 가지고 하는 거는 앞으로 가는 거는 했는데 뒤로 가지를 않아서 코딩을 어떻게 수정을 해줘야 되는지 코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이상 제슨맘이었습니다.